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내 사랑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설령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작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모나리자.
영탁 씨, 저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뭐 좋은 거겠죠?
좋은 거죠.
그럼 가감없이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영탁 씨는 많이 해보셨겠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난생 처음 해봅니다.
네.
자, 2024 SBS 트롯대전 함께 신나게 즐기실 분들은 소리 질러!
잘하시는데요?
네, 아, 괜찮나요?
자, 트롯대전 즐기실 준비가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아, 이렇게 시작부터 한 수 배우고 갑니다. 네.
네. 아, 오늘 폼 미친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좋네요.
박하선 씨는 무대 초보, 저는 연기 초보.
아, 오늘 연기까지 하실 건가요?
오늘 서로서로 도우면서 배우면서 아주 알찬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2024 SBS 트롯대전 첫 시작을 변하는 시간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들, 이런 테마로 진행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굉장히 재미도 있고 뭔가 가슴 뭉클한 감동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변하지만 그 속에서 변하지 않는 건 트롯을 사랑하는 우리 마음이 있겠죠?
바로 그겁니다.
네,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재미있고 의미 있는 공연들이 계속되니까요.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시고 쭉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목소리가 작습니다. 아시겠죠? 박하선 씨 오늘 보니까 상당한 홍보자시네요.
아, 네.
네, 이러다 좀 이따가 무대에 올라가실 것 같아요.
아, 가야죠, 가야죠.
아, 진짜로?
네, 갈 거예요.
<laughs> 네, 올 한 해를 빛낸 트롯계 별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네.
2024 SBS 트롯 대전. 그 중에서도 최고의 별들을 만나러 함께 떠나보시죠.
떠나보시죠.